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분 좋음을 만들어내는 어메이징 요가입니다. 네, 오늘은 체온을 높이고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요가 시퀀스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어, 굉장히 날씨가 추워지고 있기 때문에 <laughs> 몸도 춥지만 동시에 그 차가운 몸은 면역을 굉장히 떨어뜨려서 질병이 금방 걸릴 수 있게 하는 그런 체질로 만들어낸다고 하죠. 저는 특별히 오늘 발열 레깅스 그리고 발바닥에 뽁뽁이가 <laughs> 붙어있는 양말을 착용해서 최대한 네, 몸에 열을 빼앗기지 않는 준비를 좀 해봤고요. 그리고 간단한 근력 운동, 기분 좋은 스트레칭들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복부 위로 가져가 깊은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척추 속으로 당겨내고 완전 호흡을 몇 번 더 진행할 거예요. 크게 부풀려서 내쉬고 평소에 폐와 코로만 호흡했다고 생각했다면 오늘은 정말로 몸 전체로 호흡한다는 느낌으로 복부를 한 번 더 크게 부풀립니다. 전신으로 호흡 밖으로 꺼내준다고 생각하고 한 번 더 내쉬고 후. 양손 가슴 앞으로 가져와 손바닥 천장 향해 밀어내면서 긴 기지개를 키워볼게요. 내쉴 때 손가락을 털썩 풀고 손목을 안으로 꺾어서 손등을 한번 왼쪽으로 늘렸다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손등 늘려내고 오른쪽으로 늘려내고. 좋습니다. 양손 바닥을 짚어서 세로로 길게 테이블 포즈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을 세워냈고 발끝도 세워서 등 뒤로 호흡을 마시며 꼬리뼈를 천장 향해 밀어내고 시선은 사선 대각선 바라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를 쏙 다리 사이에 숨기면서 등과 허리를 천장 향해 밀고 그대로 테이블 포즈로 돌아오세요. 오른쪽 발끝을 사이드로 열어냅니다. 그리고 왼다리는 뒤로 길게 발날을 안쪽으로 돌려내서 오른손으로 무게중심을 완전히 이동해 왼손바닥을 천장으로 띄워주세요. 이제 마시는 호흡에 왼팔을 등 뒤로 크게 회전시켜서 무릎을 댄 와일드띵의 자세예요. 마시는 호흡과 함께 여러 번 더 회전시키겠습니다. 왼팔 등 뒤로 크게, 손끝이 등 뒤를 지날 때 호흡을 채우고 내쉬며 얼굴 앞으로 마시고 한 번 더 큰 회전을 해서 시선 바닥으로, 왼손도 오른손과 마찬가지의 같은 높이로 돌려올게요. 반대발 갈게요. 오른다리 매트 뒤로 길게, 왼발 끝은 밖으로 열어내세요. 발날을 안으로 붙여내고 왼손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해서 오른팔 등 뒤로 큰 회전을 호흡과 함께 후, 두 번 더 마시고 후, 둘, 셋, 시선 바닥, 오른손 바닥, 발날을 돌려서 테이블 포즈로 돌아올게요. 엉덩이를 한번 뒤로 길게 밀어내고 열 발가락을 활짝 열어서 발바닥을 스트레칭합니다. 마시며 엉덩이 일으켰다가 내쉬며 엉덩이 뒤꿈치 가까이 가져가고 무릎을 떼서 그대로 시선 발 사이를 바라보는 견상자세로 가세요. 발 뒤꿈치를 천장 향해 쫑긋 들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발 뒤꿈치의 중앙을 매트 위로 눌러내면서 계단 걷기를 이어갑니다. 오른발, 왼발. 발뒤꿈치가 매트 위에 닿을 때 종아리와 허벅지, 무릎의 뒷면이 시원하게 열리는 거 느끼면서 몇 번 더. 오른발, 왼발, 후. 오른발, 왼발. 그대로 두 발 뒤꿈치를 모두 천장 향하셨다가 내쉬며 발 뒤꿈치를 꾹 눌러내고 오른다리를 천장 향해서 쭉 길게 밀어낼게요. <laughs> 무릎을 접어서 양손 사이로 성큼 가져오고 뒷무릎을 바닥으로 낮추어 주세요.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양손 골반 위로 가져가고 마시는 호흡에 뒷무릎만 떼서 런지의 포즈, 하이 런지, 그리고 내쉴 때 로우 런지로 가져오고 마시며 하이, 내쉬며 로우, 마시며 하이, 내쉬며 로우. 익숙해지셨다면 두 팔도 머리 위로 가져갈게요. 어깨 긴장을 낮추고 다음번 마시는 호흡에 힘차게 무릎 뻗어서 하이로 올라오세요. 뒷무릎과 매트가 닿지 않게 가볍게 숙여 내려오고 마시며 high, low, high, low. 허벅지와 엉덩이 힘 충분히 사용합니다. High and low. 마시며 하이, 내쉬며 양손 바닥을 짚고 천천히 오른 무릎을 쭉 길게 뻗을게요. 이 자세 턱이 들리기 쉬운 자세예요. 턱을 당기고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힘차게 밀어낼게요.
그대로 오른 무릎을 무릎 아래 발목이 올 수 있을 만큼 굽혀주세요. 그대로 손바닥을 완전히 왼손바닥 붙여내고 오른팔을 천장 향해 비틀어서 몸통 전체를 완전히 회전시킵니다. 뒤꿈치에서부터 정수리까지 멀리 밀어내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 가슴 천장 향해서 조금 더 비틀어 올리고 시선 바닥, 오른손 바닥, 뒷발날을 평행해서 왼팔 머리 위로 큰 회전을 하고 전사 이 번의 자세로 올라왔어요. 양손 골반, 오른 무릎을 펴고 그대로 발끝을 정면 향해 가볍게 회전합니다. 좋아요. 발끝이 정면에 회전했다면 이제 약간 밖으로, 저는 한 음, 이십 도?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밖으로 턴아웃을 한 자세예요. 엉덩이를 한번 깊숙이 앉으셨다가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후, 깊숙이 앉을게요. 마십니다. 다섯 번 이어갈게요. 마시고 후, 엉덩이로 꽉 힘주면서 허벅지 하체로 힘쓰고 몸을 데워내기 시작해요. 둘, 무릎의 힘으로 뻗쩍 올라오지 않을게요. 엉덩이 힘주면서 무릎은 탄성 있게. 셋, 넷, 다섯. 오른 무릎을 굽혀서 발끝을 정면 향해 회전하고 전사 이 번에서 그대로 두 팔 시원하게 회전시켜 오른발을 뒤로 보내 플랭크의 자세, 발뒤꿈치를 붙이고 발뒤꿈치에서부터 정수리까지 밀어내세요. 손바닥으로 힘주고 후, 몸에서 근육들이 덜덜덜 떨리기 시작하고 발열되는 거 느껴보세요. 버티기 셋, 둘, 하나. 팔꿈치를 굽히고 가슴 복부를 바닥으로 발등을 내려놓고 마시는 호흡에 힘차게 팔꿈치를 뻗어서 발등만 내려놓고 골반과 무릎을 떼어내는 up dog 자세. 내쉴 때 발등을 시원하게 늘리면서 손바닥 매트 밀고 엉덩이를 천장으로 보내 견상 자세로 돌아오세요. 후. 깊은 호흡을 한 번 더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그대로 여러분 파도 타기를 세 번 이어갈 텐데요. 파도 타기 자세 모르시면 한번 보고 갈게요. 발끝을 천장으로 들어 올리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서 어깨 아래 손목이 올 만큼 상체를 앞으로 데려오세요.
무릎을 굽혀내면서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고 힘차게 다시 한번 견상 자세로 돌아가는 거. 한 번의 파도입니다. 저희는 세 번 이어가고 마지막 세 번째의 플랭크 차투랑가 up dog으로 가져올게요. 그럼 다 같이 견상 자세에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발뒤꿈치를 천장, 등을 둥글게 말라 어깨를 앞으로, 무릎을 굽혀내면서 힘있게 매트를 뻗고 파도 치듯 허리에 웨이브를 타서 견상, 마시며 두 번째 파도, 후, 상체 앞으로 내려오고 무릎을 굽혀내면서 힘차게 허리에 웨이브를 타고 견상, 마지막 등을 둥글게 복부 당겨 가져오면 이제 플랭크 차투랑가로 내려갈 텐데요. 발을 뒤로 보내서 어깨 아래 손목을 맞추고 갈게요. 그대로 팔꿈치를 굽혀내면서 후, 발등만 바닥 up dog으로 올라오세요. 내쉬는 호흡에 발등으로 매트를 굴려서 견상 자세로 돌아갑니다. 후, 몸 전신에 땀나는 거 느껴지세요? <laughs> 반대다리도 갈게요. 왼발을 천장 향해서 높이 밀고 무릎을 접어서 양손 사이로 가져오세요. 뒷무릎 바닥. 먼저 하체 근력 깨워내고 연습합니다. 양손 골반 위로 가져가 마시는 호흡에 뒷무릎만 떼어 올라오기 lunge. High, low, high, 무릎 완전히 뻗어내고 로우. 마지막 한 번 더 high and low. 두 팔 천장으로 가져가 마시며 올라오기. 하나, 닿지 않고 내려갔다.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그대로 양손 바닥 향해 내려오고 무릎을 뻗어내면서 다리 뒷면을 길게 열어주세요. 깊은 호흡을 내쉬면서 왼쪽 다리의 뒷면을 열고 턱이 들리지 않게 주의합니다. 왼무릎을 굽혀 무릎 아래 발목, 이제 왼팔을 천장 향해 비틀어 올리고 발 뒤꿈치에서부터 정수리까지 밀어 호흡 채워 내쉬는 호흡에 몸통 전체를 비틀어 주세요. 한 호흡만 더 이어갈게요. 마시고 내쉬기. 시선바닥, 왼손바닥, 뒷발날 매트와 평행하면 오른팔 머리 위로 큰 회전을 해서 전사 이 번.
양손 골반, 무릎을 뻗어서 발끝 정면 그대로 사이드로 밖으로 가볍게 열고 마시며 굽혔다가 내쉬며 올라오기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발끝 정면 향해 회전하고 두 팔 머리 위로 큰 원을 그려서 등 뒤에 깍지, 어깨 으쓱해서 팔꿈치를 뒤로 뻗고 내쉬며 정수리를 천천히 밀어 바닥으로 내려올게요. 마시며 상체 반 일으키고 내쉬며 정수리 바닥 향해 떨구고 깍지를 털썩 풀러 한 번 더 마시며 상체 반 일으켰다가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바닥 향해 스르르 굽혀올게요. 깊게 엉덩이를 앉았다가 뻗어내고 두 다리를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모아 중앙, 엉덩이를 바닥으로 낮출게요. 아, 저는 벌써부터 땀이 엄청, 특히 이 하체로 뜨끈뜨끈한 열이 느껴지기 시작해요. 발바닥을 합장해서 척추를 펴고 내쉬는 호흡에 정수리를 밀어내면서 바닥으로 숙여 내려갑니다. 깊은 호흡 두 번 더 이어갈게요. 마시고 복부 부풀려 채웠다 비워내세요. 상체 일으켜 올라오고 두 무릎을 닫아서 발을 앞으로 가져옵니다. 척추를 펴고 두 손을 모두 감아서 오른팔 머리 위로 큰 회전, 엉덩이 뒤 바닥으로 손끝을 세워놓으면 척추를 펴고 한 번 더 몸통을 비틀어서 회전할게요. 고개만 움직이지 않도록 해요. 한 번 더 마시며 척추 세우고 내쉬며 가슴을 비틀어서 시선 어깨의 끝이 뒷벽을 바라봅니다. 반대팔 갈까요? 오른팔 원을 그려서 데려오고 무릎을 감아주면 왼팔 등 뒤로 가져가 등 엉덩이 뒤 바닥 척추를 펴고 내쉬고 회전. 한 번 더 척추 펴내셨다가 긴 회전. 그대로 복부를 바닥에 대고 한번 누워볼게요.
다리를 길게 뒤로 뻗어서 발등을 내려놓습니다. 두 무릎을 접고 상체 바닥, 양손을 등 뒤로 보내 발등을 잡아볼게요. 무릎이 열리지 않게 최대한 발등을 안으로, 무릎도 모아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발등으로 손을 밀어내고 무릎을 떼서 뒷벽으로 밀어내고 가슴 앞면 시원하게 열리도록 한 호흡을 더 마시고 내쉴 때 발등으로 손을 길게 밀어내세요. 후. 한 번 더 가볼까요? 마실 때 가볍게 긴장을 풀고 내쉬는 호흡에 발등으로 손바닥을 밀어내세요. 내쉬며 천천히 바닥. 양손 엎어서 이마 아래 포개고 가볍게 휴식합니다. 좋아요. 누워서 몸통 전체를 비틀어 볼 텐데요. 양손을 뒤통수로 가져가 깍지를 끼우면 팔꿈치가 바닥에 댄 자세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 왼 팔꿈치를 오른 팔꿈치 가깝게 붙여놓고 오른 팔꿈치를 열어서 등 뒤로 보낼 텐데요. 이때 오른 발끝이 떨어지지 않게 매트를 꽉 눌러내고 상체만 비틀어 천장 바라보게 합니다. 깊게 휴식. 천천히 복부를 바닥으로 돌려오고 팔꿈치를 열어서 반대쪽으로 오른 팔꿈치를 왼쪽 팔꿈치로 붙여내고 왼 팔꿈치를 열어서 반대 방향으로 왼발등 떨어지지 않게 매트 위에 꽉 눌러 놓을게요. 시선 바닥, 팔꿈치 돌려서 내려오고 양손 가슴 옆을 짚어 발끝을 세워 손바닥으로 매트 밀어 push up. 엉덩이 뒤로 길게 가져간 아기 자세 발등 바닥. 등을 둥글게 말아서 돌아옵니다. 후. 네, 오늘 체온을 일 도 높이는, 어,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요가 시퀀스로 알아봤는데요. 네, 후끈, 네, <laughs> 다리가 덜덜, 그리고 땀도 굉장히 나는 그런 자세였던 것 같아요. 네, 어, 겨울철 굉장히 환절기이기도 해서 피곤해지기 마련인데요. 가볍게 따뜻한 물 마시면서 집에서 홈트레이닝 꾸준히 지속하셨으면 좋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